여기는 미국 휴스턴에 위치한 BARNABY'S CAFE입니다. 이번 영상은 짧습니다. 가뜩이나 제 영상들 다 짧은데 이건 더 짧아요. 왜냐? 먹다가 너무 맛있어서 촬영 관두고 그냥 먹는 데에만 집중했어요. 다양한 버거들이 있어서 조금 고민했지만 버거 주문 성공 공식을 따랐습니다. 그냥 근본을 주문하면 돼요. All natural 치즈버거 시켰고요. 패티는 medium well-done으로 했습니다. 사실 패티 정도 물어보는 거 솔직히 번거로워요. 전 탕수육도 부먹 찍먹 가리지 않고 그냥 처먹주의자라서 수익 창출이 되지 않아 콜라는 여전히 하나로 나눠 마셔야 하는데 여기서는 리필이라는 흑마법을 쓸 수 있습니다. 버거가 나왔습니다. 버거꾼이랑 반쪽씩 노나 먹어요. 버거 번을 보자마자 문래동 양키스 버거가 떠오르는데요. 제가 좋아하는 번은 아닙니다. 근데도 너무 맛있었어요. 대충 버거 단면을 좀 구경하시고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. 잘 먹었습니다.